송가인의 감미로운 결혼 노래. 한국의 트로트 여왕 송가인이 감미로운 결혼 노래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녀의 새 싱글은 사랑과 결혼에 대한 아름다운 메시지를 담아내며 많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송가인은 최근 발표한 신곡 행복의 문에서 결혼식을 배경으로 한 따뜻하고 감동적인 이야기를 노래합니다. 그녀의 독특한 음색과 깊이 있는 감정 표현은 곡에 생동감을 더하며 듣는 이들로 하여금 마치 자신의 결혼식 장면을 떠올리게 만듭니다. 특히 이 곡은 결혼을 준비 중인 커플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웨딩송으로도 각광받고 있습니다. 사랑과 희망의 메시지 행복의 문은 송가인의 정서를 잘 담아낸 곡으로 결혼을 앞둔 커플들에게 희망과 설렘을 전달합니다. 가사에서는 서로를 지지하고 사랑하며 함께 미래를 만들어가는 부부의 모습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당신과 함께라면 어디든 행복의 문이 열릴 거야 라는 가사는 특히 많은 이들의 공감을 얻고 있습니다. 팬들의 반응. 송가인의 이번 신곡에 대해 팬들은 듣기만 해도 행복해지는 곡, 결혼식에서 꼭 이 곡을 틀고 싶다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 팬은 송가인의 목소리가 웨딩드레스를 입은 신부와 너무 잘 어울린다며 감탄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SNS에서는 이 곡을 배경음악으로 한 웨딩 영상들이 많이 공유되고 있어 곡의 인기를 실감할 수 있습니다. 웨딩송의 새로운 트렌드. 최근 한국에서 웨딩송은 단순한 배경음악을 넘어 결혼식 분위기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이번 곡은 전통적인 트로트 장르를 현대적인 스타일로 재해석해 세대를 초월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곡이 향후 웨딩송 트렌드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송가인은 이번 곡에 대해 결혼을 준비하는 모든 분들에게 작은 선물이 되었으면 좋겠다며 앞으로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노래를 만들고 싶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결론, 송가인의 신곡 행복의 문은 단순히 아름다운 멜로디와 가사로만 끝나는 곡이 아닙니다. 그것은 사랑, 헌신, 그리고 결혼의 의미를 다시금 되새기게 하는 특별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 곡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의 결혼식에서 울려 퍼지며 특별한 순간을 더욱 빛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송가인의 음악은 언제나 대중들에게 위로와 행복을 주는 특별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녀의 이번 신곡이 한국 음악계와 웨딩 문화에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킬지 주목됩니다. 타실 임영웅, 굳건한 팬덤, 197주 연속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 1위. 가수 임영웅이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 197주 연속 1위를 차지하며 변함없는 인기를 입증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의 팬덤이 얼마나 굳건하고 열정적인지를 보여주는 놀라운 기록으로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사랑과 지지. 임영웅은 2016년 데뷔 이후 독보적인 음악적 역량과 따뜻한 인간미로 대중의 사랑을 한몸에 받아왔습니다. 특히 미스터 트롯에서의 우승 이후 그는 전 연령층에 걸쳐 폭넓은 팬층을 형성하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가수로 자리 잡았습니다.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 197주 연속 1위를 기록한 것은 단순히 인기만으로 이룰 수 없는 성과입니다. 팬들의 끊임없는 투표와 응원, 그리고 그의 꾸준한 음악 활동과 소통이 만들어낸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팬덤의 강력한 응원. 임영웅의 팬덤인 영웅시대 시대는 그 어느 팬덤보다도 단합력과 열정이 뛰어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온라인 투표에 참여하는 것을 넘어 음원 스트리밍, 공연 관람, 그리고 사회공헌 활동 등 다양한 방식으로 임영웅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음악뿐만 아니라 긍정적인 메시지와 성실한 태도에 감명받아 더욱 열렬히 지지하고 있으며, 이러한 팬덤의 힘이 그의 롱런 비결 중 하나로 꼽히고 있습니다. 음악 활동과 대중과의 소통. 임영웅은 다양한 음악 활동을 통해 팬들과 꾸준히 소통하고 있습니다. 최근 발표한 곡 다시 만날 수 있을까는 발매와 동시에 음원 차트를 석권하며 큰 사랑을 받았고, 그의 콘서트 역시 매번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그 인기를 실감하게 하고 있습니다. 또한 임영웅은 SNS와 유튜브 채널 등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며 친근감을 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그의 팬덤이 더욱 단단해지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197주 연속 1위의 의미. 197주 연속 1위라는 기록은 단순히 숫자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는 임영웅이 음악성과 대중성, 그리고 팬들과의 끊임없는 교감으로 이루어낸 결과로 대한민국 가요사에 남을 만한 대기록입니다. 전문가들은 임영웅의 이러한 성과가 앞으로도 계속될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하며 그의 음악이 세대를 넘어 사랑받을 것이라고 입을 모읍니다. 결론, 임영웅의 197주 연속 1위는 그의 음악적 역량과 팬덤의 응원, 그리고 대중과의 꾸준한 소통이 만들어낸 값진 성과입니다. 그는 단순한 가수를 넘어 팬들에게 감동과 위로를 주는 존재로 자리 잡았으며, 앞으로도 그의 음악과 행보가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행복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가 써내려갈 새로운 기록과 이야기에 많은 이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